안녕하세요. 사집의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스낵월드. 제가 거기서 스낵월드 1탄 찾았는데 스낵월드 1탄이 꽤나 얘가 2,000원이어서 많이 못 사서 10개밖에 못 샀습니다. 스낵월드 4탄 2개, 3탄, 2탄 2개. 잠깐만요. 3탄, 2탄, 4, 3, 2 2개, 그 다음에 1탄 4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그다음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하나코그 배지도 2개 깔 겁니다. 배지하고 아크릴, 고무 파츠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사봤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낵월드 일단 1탄 박스는 안 봤기 때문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그 정갈이하고 이거 저거 크리스탈 소드 그려져 있고요. 뒷면, 윗면, 옆면, 옆면, 아래면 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도구 1탄부터 한번 까보면은 오, 1탄 약간 갈색 계열이네요. 1탄의 레어는 크리스탈 소드 Z라네요. 1탄 레어가 일단 까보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 크리스탈 소드 Z가 나와도 좀 필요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크리스탈 소드, 그냥 일반 크리스탈 소드이기 때문에. 일단 자라 나왔어요. 자라가 나왔고 여기는 파란 색깔이고, 차프 나왔네? 차프가 나왔어요. 차프가 나왔거든요. 차프를 일단은 꺼내보겠습니다. 차프하고 뭐야? 차프하고 고부 아저씨 이렇게 떴습니다. 이거 스낵을 까보겠습니다. 요구르트. 아, <laughs> 방패 나왔거든요. 방패는 등급이 얼든다씨 피얼 등급 거의 제일 낮은 등급 같거든요, 이거. 아, 피얼 떴네. 일단 뭐 첫 상자일 거고, 두 번째도 1탄으로 이번엔 그냥 힘으로 그냥 뜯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뭐지?
이번에는 스낵 자라가 아니네요. 이번엔 스낵이네요. 아, 그 캐릭터는 차포 중복. 이번엔 차포 혼자 있어요. 이거 스낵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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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배 요정. <laughs> 할배 요정. 아, 잠깐 망한 것 같은데. 이번에 그럼 4탄. 네, 바로 깔게요. 저번에 그 레어 얘기했었죠. 그 4탄에서 4탄 레어 얘기했으니까 이번에 그냥 레어 뭐 얘기 안 하면 바로 깔게요. 뭐 자라 나왔고, 뭐 주황색이고, 역시나 뭐야, 새로운 캐릭터네. 뭐야, 개커. 이때까지 중에 제일 커요 이거. 우와, 껐다. 저 죽어도 안 난다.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떴다. 뭐야 이거 누군데 왜 이렇게 안 나와. 뜯어볼게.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이거 3탄에 나오는 그 악마 캐릭터인가? 그 걔하고 지니 그거 춤추는 걔네들 나왔어요. 한번 무게를 까보면은 뭐지? 뭐야 얘. 이상하게 펜싱 같은 무기 나왔거든요. 일단 이거 무기 나왔고, 이 무기 등급 한번 볼게요. 그냥 레어는 뭐 하니까 딱히 설명 안 하고, 얼등급. 아, 얼등급이네. 다음은 3탄. 3, 2, 1, 포즈. 이자드 가임 드라이브 고스토 그세이도 앤빌도 유아이 카멘라이더 그란드지오. 이번에는 아, 고바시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저번 영상까지 합치면은. 이번엔 보라고브. 보라보라. 이번에는 스낵이고요. 아, 자라가 나왔으면 좋았는데. 어, 얘 그거다. 데빌보이. 요거 그 박스에 그려져 있는 얘. 레어 아닌가 이름? 네, 이거 은색이 더 좋을 레어일 텐데. 일단 있고 2탄. 뭐야, 뭔가 두꺼워. 오, 뭐야, 이번에 차프. 화이트 차프, 화이트. 여기 더러워져 있냐, 화이트 차프. 코에 이상해 묻어있어. 화이트 차프, 화이트 지니. 중복이 많냐 오늘 왜 이렇게. 스낵 이거 자라 같거든요 얘. 이거 그거다, 방패. 짜라라. 이거 레어 아닌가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뭐야? 이거 작중에서 이거 속은 거. 이거 등급 한번 봐야겠는데 얘. 오, GR 등급 처음 나온 등급이다. 와, 2탄에선 처음 나온 등급 2탄에선. 이번엔 1탄 뜯고 있고요. 아, 제발 크리스탈 소드. 아, 크리스탈 소드. 이번에 잘하다. 그럼 크리스탈 소드 가능성 있나? 아씨, 또 진이야. 1, 2, 1, 2, 3, 4 하는 진인데 똑같은 진이만 나와. 진이 이게 3명이잖아요, 종류가. 근데 다 똑같아. 똑같은 진이. 이번엔 뭐 진짜 조그만 거 있네. 포션 같은 게. 와, 이런 것도 들어있구나. 일단 자라. 크리스탈? 그 펜던트. 얘 뭐냐? 얘 뭐니? 월 등급이네, 이 와중에. 얘 딱히 좋은 것도 아니야, 등급. 다시 4탄.
아, 오늘 그거 이 크리스탈 이거 방패 빼고 좋은 이득 없나? 아, 방패 빼고 이득이 없나 오늘 이거? 이거 스카이호크라도 나와주면 좋은데 이거. 아, 자라. 아, 자라가 아니고 스낵. 아, 스낵은 딱히 안 나와도 되는데. 스낵월드 게임에서도 스낵은 많아가지고. 나중에 이거 좀 까다가 그 영상 약간 스낵월드 쉬는 느낌으로 그거 뽑기 오늘 여태까지 뽑은 거랑 원래 제가 했던 거 해서 한번 뽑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름도 공개했고 고부 아저씨 제 이름도 공개했으니까 뭐 그 게임 이름이 제 실제 닉네임이 실제 이름인데 상관없겠죠 뭐. 이름 공개했는데. 와, 슬프다. <laughs> 얘가 왜 여기서 뜨지? 저거 초반 캐릭터일 텐데. 돌려먹기 쩐다. 아, 이번엔 일단은 스낵 아니고 또 큰 거고. 왜 이렇게 커 이거. 따왔다. 얘 뭐야? 페페론. 와, 페페론이다. 두 개 걸린 것 같은 페페론하고 그 다음에 그 코에 그 전기 코드 꼽는 돼지 걔 맞나? 나왔고, 자라니까 자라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라를 잘해서 잘 까보자. 재미없나? 어? <laughs> 꺼내지 말까? 꺼내기 싫은데. 똥소드. 너무 꺼내기 싫었다 이건. 등급이 얘가 이 와중에 몇 등급이냐 이거. 이거 아니고. 아, 요거다.
퓨어 등급이네, 이 와중에. 뭐 갖고 싶은 거 많았는데 왜 하필이면은 2탄? 난 빵빵은 필요 없어, 진짜. 빵빵은 진짜 줘도 안 가져. 그러니까 그냥 자라. 그냥 무조건 둘 다 자라. 자라. 그 자라 같은데 이거. 그 자라다. 이거 세 개나 들어있냐? 자라고 세 개 들어있고. 야오 야오 페페론. 아, 그 스낵월드 그 게임 그 폰 박살나가지고 가져 놀다가 개조다 박살나가지고 용돈도 못하고. 나왔다. 처음 나왔다. 데라곤. 데라곤 맞죠? 이거 흰색이긴 한데. 데라곤, 그 다음에 이거 그 변신하는 그 크로롱인가 나왔고, 네, 단검. 오렌지 암즈 카가멘치. 무기를 까보면은 착, 착, 병망치. 와, 제일 낮은 등급이다. 피얼 제일 밑에 있는 등급. 와, 오늘 왜 이렇게 그 높은 등급이라 해봤자 이거냐? 저 실드. 하나코군 좀 이따 깔 때 거기서 좀 좋은 거 나오려나? 아, 보이시죠? 스낵이에요. 아, 내 크리스탈 소드 저 확률 마이너스야. 아, 내 그냥 일반 크리스탈 소드. 아, 일반 크리스탈 소드 이거 등급이 이거. 아, 이거 1탄에서 갖고 싶었던 건 얘기 안 했잖아요. 그래서 갖고 싶은 건 이제 크리스탈 소드 Z, 클레인 크리스탈 소드, 크리스탈 소드. 아, 딱 이 크리스탈 소드 시리즈에서 딱 이 세 개 갖고 싶은데 이 세 개 절대 안 나와. 죽어도 안 나오네. 아, 어릴 때 그렇게 깠는데 겨우 안 나오, 겨우 끝까지 안 나오다니. 이거 일단 고부 아저씨. 와, 고부 아저씨 오늘 몇 개 뽑은 거야? 와, 미미크. 이게 있었고요. 잠깐만요. 일단은 이거 하나코군 두 개 까기 전에 오늘 제일 많이 나온 거.
와, 고부 아저씨 형제인가봐. 4단 고부. 그 다음에 많이 나왔던 거는 R1, R2, R3. 딱 진이 딱 3개 이 와중에. 이렇게 또 많이 나왔고, 하나코브 한번 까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